이곳은 인천 남동구의 한 병원. 나이는 열한 살, 키는 백이십 센티미터, 몸무게는 십육 킬로그램밖에 되지 않는, 보기만 해도 안쓰러울 정도로 말라버린 한 소녀는 병실에 놓여있는 여러 개의 선물 상자를 보며 웃고 있습니다.
성탄절에는 산타 할아버지에게 선물을 받고 싶었는데 다행이다.
일반적인 어린 아이에게는 어쩌면 당연한 일을 너무나도 행복해하는 아이의 모습을 보면서 병원의 간호사들은 아이가 살아온 나날들을 짐작하며 가슴이 먹먹해집니다. 그리고 이날 오전 여덟 시 이십 분경 인천 남동경찰서에는 딸 A양을 이 년간 집에 감금한 채 때리고 굶기는 등 학대한 혐의로 구속된 친아버지 B, C, D씨를 구속하였습니다. 대체 무슨 일이 있었던 걸까요? 지금부터 그날의 이야기를 전하고자 합니다. 여기 집이 어디니? 하는 질문에 혹여나 집으로 되돌아갈까봐 무서워서 고아원에서 나왔다고 거짓말을 하면서 성탄절의 선물을 꼭 쥐고 조금씩 떨기 시작하는 어린 한 소녀가 있습니다.
집에 가기 싫어요. 집에서는 매일 아파요.
그 소녀가 시작한 이야기는 모두를 충격에 빠뜨렸습니다. 때는 이천육 년, 심각한 온라인 중독이었던 B씨는 심각한 가정폭력의 사유로 인해서 E씨와 이혼하게 됩니다. 그리고 이천팔 년 별다른 직업 없이 온라인 게임에 빠져 사는 B씨는 게임에서 만난 C와 깊은 관계를 맺게 되었고 얼마 지나지 않아 둘은 함께 살았습니다. 큰 직업이 없던 B씨와 함께 살면서 C씨는 생계를 위해 노래방 도우미 등 야간일을 통해 생활비를 벌었습니다. 전 부인과 B씨 사이에는 아이가 하나 있었는데 이 아이가 바로 A양입니다. B씨의 전처 부인인 E씨가 낳은 아이가 눈에 곱게 보이지 않았던 C는 어린 아이인 A양을 상습적으로 폭행하기 시작합니다. 이 말도 안 되는 폭행에는 인류를 저버린 친부인 B씨도 가담을 하였고 특히 게임이 안 풀리는 날에는 더 심한 폭력을 가했다고 후에 밝혀졌습니다. 화가 나서 분풀이 대상이 필요할 때는 샌드백처럼 아이를 두들겨 패고 밥을 주지 않아 굶주려 B씨와 C씨가 먹다 남은 치킨 뼈를 먹는 아이를 교육한다고 늑골이 부셔질 정도로 때리고 학교를 가려거나 외부로 도망치려는 아이에게 강아지처럼 목줄을 채워서 학대하고 어려운 수학 문제를 풀게 한 후 풀지 못하면 밥을 주지 않고 폭행하는 비인간적인 무자비함, 심지어 친구 D씨를 불러내서 손과 발을 묶고 세탁실에 가둬놓고 괴로워하는 아이를 보면서 웃고 떠들면서 조롱하기까지 이들은 아무런 이유 없이 A양을 수년간 학대했습니다. 끝나지 않는 학대에 지쳐 결국 A양은 탈출을 감행하게 됩니다. B씨와 C가 술에 취해 경계가 느슨해진 사이 A양은 우여곡절 끝에 집을 뛰쳐나올 수 있었습니다.
하지만 하늘은 A양을 도와주지 않았습니다. 바로 길을 가던 배달원이 집에 데려다 주는 바람에 다시 되돌아가게 된 A양은 더 큰 폭력을 당하게 되고 그런 B씨의 무자비한 폭력에 위축돼서 다시 탈출 시도는 꿈꾸지 못할 정도였다고 합니다. A양은 이 한 번의 탈출로 더 심한 학대와 심지어 물과 음식 역시 오랜 시간 주지 않아 극도의 배고픔과 아픔에 시달렸고 도저히 참을 수 없어 죽기 살기로 마지막 탈출을 시도하게 됩니다. B씨와 C가 자리를 비운 사이 몰래 손에 노끈을 풀고 이 층 창문을 나와 가스배관을 타고 집 밖으로 탈출을 성공하게 됩니다. 붙잡히는 것보다는 배고픔이 먼저였던 A양이 가장 먼저 향한 곳은 바로 인근의 슈퍼마켓이었습니다. 십이월 한겨울 아무것도 걸친 것 없이 신발도 없이 A양은 슈퍼마켓 장바구니에 과자를 가득 담아서 도망치기로 마음을 먹습니다. 하지만 십이월 추운 겨울에 반바지와 맨발 등 어울리지 않는 복장과 너무 야위어버린 아이의 모습을 보며 의심한 슈퍼주인의 눈썰미로 아이는 경찰에게 무사히 구조되었고 이 사건은 세상에 드러나게 됩니다. 경찰은 바로 A양의 집으로 찾아갔지만 이미 B씨, C씨, D씨는 모두 달아난 뒤였고 이틀간의 추적 끝에 인천의 한 모텔에서 C와 D씨를, 경기도 광명 지인의 집에서 B씨를 붙잡았습니다. 체포된 그들은 딸이 학교에 가기 싫다고 해서 가지 말라고 했으며 밥을 굶긴 것은 남은 음식을 먹길래 훈육 차원에서 그런 것이라고 진술했으며 지속적으로 A양을 학대하면서 죄의식에서 무감각해지고 약 육 일간의 조사와 범국민 차원의 분노를 경험하고 나서야 뒤늦게 죄송하다며 거짓된 반성의 모습을 보였다고 언론에 전해졌습니다. 이천십육 년 일월 치러진 공판에서 최종적으로 아이의 아버지인 B씨에게는 징역 칠 년이, 동거녀 C씨에게는 징역 십 년이, 지인 D씨에게는 징역 삼 년이라는 다소 가벼운 형벌이 내려졌습니다. 특히 이 과정에서 동거녀 C는 한 장의 반성문을, 그리고 지인 D씨는 네 장의 반성문을 제출하였지만 정작 A양의 친부인 D씨는 단 한 장의 반성문조차 쓰지 않았다고 합니다. 눈 오는 크리스마스 이브를 앞둔 이천십오 년도 겨울의 어느 날, 많은 보살핌과 따뜻한 주변의 관심 덕분에 앙상했던 손목이 조금은 살아난 A양은 두 장의 그림을 그립니다. A양이 한쪽에 맨 처음 그린 건 아주 작은 크리스마스 트리였습니다. 일반적으로 종이의 절반 이상을 채워 흠집한 그림을 그리는 것과는 다르게 A양은 엄지손가락만한 트리를 종이 구석에 열심히 그렸습니다.
하트랑 리본을 더 그리고 싶은데 나무가 작아서 못 그렸어요.
참고로 종이의 구석에 그림을 그린다는 건 지속적 학대, 정서의 불안정을 이야기합니다. 그리고 A양이 두 번째 그린 그림은 대문과 창문이 여러 개 달린 이 층 집이었습니다. A양에게 물었습니다.
이 집의 가족은 누가 사나요?
가족은 없어요. 귀여운 고양이 세 마리랑 함께 살아요.
다시 되물었습니다. 집에서 함께 놀아줄 친구는 누가 있을까요?
친구도 없어요.
이는 친부로부터 당한 학대로 가족 간의 개념이 없어지고 사랑을 이해 못하는 걸 의미합니다. 하지만 A양은 마지막으로 작은 미소를 지으며 그림을 이어갑니다. A양은 굴뚝의 연기를 지우고 연기 대신에 작은 꽃 두 개를 그려놨습니다. 그리곤 웃으면서 A양은 이야기합니다.
무거운 회색 연기보다는 꽃이 좋아요. 우리 집을 지나가는 사람들이 행복하길 바래요.
우린 A양이 아픈 기억은 모두 잊고 마음의 작은 꽃 한 송이가 피기를 간절히 바라봅니다.